우리가 계속 삼십사 장에서부터요, 우리가 계속 읽고 있는 이 내용들은 역사적인 상황이 어떤 상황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먼저 삼십사 장에서부터 우리가 삼십육 장까지 읽었던 말씀의 내용에서는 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이 시드기야 왕 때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셨던 예언들이 소개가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좀 더 흘렀어요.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을 때 또 예레미야에게 임했던 경험들과 또 하나님 주셨던 말씀의 내용들이 삼십칠 장에서부터 삼십구 장까지 우리가 읽어봤습니다. 사십 장부터 이제 우리가 사십오 장까지 오늘 말씀을 포함해서 읽어가는 시대는 언제냐면 예루살렘이 마침내 함락이 되고 유대가 패망을 당한 다음에 예레미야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 또 그 당시에 있었던 경험들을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읽었던 말씀의 내용에서 그다랴가 죽게 되고, 그리고 그다랴를 죽였던 이스마엘을 따르는 일단의 무리들이 소수의 사람만 암몬으로 도망을 치게 됩니다. 살해를 하고 도망을 쳐요. 그리고 그를 만났던 요하난을 따르는 사람들이 또 일반 백성들이 많았는데 이 요하난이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다가 그들의 마음은 이미 애굽으로 우리는 도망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십일 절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십시오. 사십일 장 십칠 절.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룻 김함에 머물렀다. 김함의 여관이라 부르는 곳에 머물렀습니다. 이미도 그들이 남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이 바빌론의 군사들이 나중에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우리들을 따라와서 우리를 결국은 죽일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두려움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요하난이 죽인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바빌론 편에서 봤을 때는 이스마엘이 죽였던 요하난이 죽였던 어쨌든 바빌론에서 세웠던 총독을 죽이고 또 반란을 일으킨 그 일 때문에 우리를 가만히 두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런 판단을 내린 것입니다. 이미 그들의 마음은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오고 있었던 중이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특별한 하나의 행위가 드러나죠. 그게 뭐냐면 당시에 요하난을 따르는 백성들과 또 그를 따르는 지휘관들이 누구를 찾아오냐면 선지자 예레미야를 찾아와서 예레미야에게 묻습니다. 그리고 요청합니다. 뭐라고 요청하느냐? 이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 기도해 달라는 겁니다. 당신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뭘 위해 기도했느냐? 삼 절 보니까 우리가 마땅히 갈 길이 어디인지, 우리가 마땅히 이런 상황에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예레미야에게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예레미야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말씀을 하나도 숨기지 않고 말해주겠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백성들은 맹세를 했어요. 어떤 맹세를 하느냐? 이르시는 모든 말씀을 그대로 따라서 행할 것입니다. 이렇게 맹세를 하고요. 또 뭐라고 말하냐면 육 절 앞부분에 읽은 말씀처럼 좋든지 그것이 우리에게 좋지 않게 보이든지 그것에 상관없이 우리는 당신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겠다라고 다짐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라고까지 고백을 했습니다. 세 차례에 걸쳐서 당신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듣고 따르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이 약속하는 내용들을 보세요. 그리고 그러한 고백들을 보게 되면 굉장히 좋은 자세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잘 보여줍니다. 세 번씩이나 말씀에 따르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그러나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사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미 마음은 어디로 향하고 있는 겁니까? 애굽으로 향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 당시에 이러한 요청을 들었던 선지자 예레미야는 굉장히 기분이 좋았을 거예요. 야, 참 그래도 이 백성들이 또다시 이런 사건이 터지고 나서 그래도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듣겠다고 하는구나. 그래서 알겠다고. 그리고 난 다음에 여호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가고 이들은 기다립니다. 시간이 십 일이라고 하는 시간이 흘렀어요. 십 일 후에 만났습니다.
예레미야가 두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하나의 이야기는 이 땅에 눌러 앉아 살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세우고 헐지 않으시겠다고, 또 심고 뽑지 아니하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리고자 하셨던 재난에 대하여 그의 뜻을 돌이킨다, 돌이킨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여기서라도 이런 반란 사건이 있었고 상황적으로는 바빌론의 군사들이 두려움을 가져다 줄지라도 이제도 하나님께서 내릴 재앙을 돌이키시겠다고 하셨고 여기에 있다면 그렇게 해주시겠다고 이야기합니다. 더 나아가 십일 절에 보니까 바벨론 왕을 겁내지 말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시고 그 바벨론 왕의 손에서 건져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이야기하셨다. 이렇게 전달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두 번째, 이 땅에 살지 않겠다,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고자 한다면 잘 될 수 없을 것이다 한 겁니다. 잘못되리라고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만약에 고집을 하게 된다면 칼이 그곳에 따라가서 미칠 것이고 기근이 따라가서 임할 것이고 전염병에 의해서 죽을 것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셨던 말씀의 내용은 애굽으로 가지 말라는 겁니다. 상황이 아무리 지금 인간적으로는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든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여기 떠나지 말라고 하셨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으니 떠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하는 말, 십구 절부터 마지막 절 내용에 뭐라고 얘기하느냐. 그들의 마음이, 속마음이 어떠한가를 하나님을 통해서 알게 된 겁니다. 이십 절 뭐라고 얘기했느냐. 너희 마음을 속였다라고 그들을 책망합니다. 자신들의 마음을 속이고 기도를 요청했던 이것이 아주 잘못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그들에게 이야기하면서 책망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서도 도무지 순종하지 않는다라고 또 책망하기도 했습니다.
위선이죠, 위선. 겉으로는 명분을 챙기고 아주 신앙적인 말은 하는데 속 마음은 이미 기울은, 기울었어요. 난 이렇게 하겠다. 우린 이렇게 하겠다고 이미 결정을 해놓고 명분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대로 무조건 그것이 우리에게 좋게 보이는지 좋지 않게 보이든지 따르겠다고 말을 그렇게 합니다. 얼마나 좋은 말을 해요. 그런데 그들의 마음 속에 어떤 생각이 있는지를 속인 것을 분명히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머물려고 하는 그곳에 반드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 분명히 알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런 말씀을 전하는 목적이 뭘까요? 이제라도 생각을 바꾸라는 거죠. 너희의 그 잘못된 생각, 너희의 속였던 그 속마음을 빨리 돌이켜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 살 길이다라는 사실을 밝혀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은 사십이 장의 내용은 겉으로 볼 땐 너무나 좋은 신학의 자세를 가지고 있는 듯 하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속생각은 이미 자기들이 어떻게 하겠다고 정해놓고 명분으로는 하나님께 기도해달라고 얘기합니다. 무슨 말을 듣고 싶었을까요? 아, 기도했더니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애굽에서 피신해 있다가 다시 오라고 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이 말을 듣기를 원했던 거예요. 자신들이 애굽으로 가고자 했던 것에 대한 뭔가 명분을 확인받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계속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셨던 말씀이 애굽을 의지하지 말아라. 그때에는 바빌론에 순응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러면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그 약속의 때가 되면 하나님이 다시 바빌론 나라를 심판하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겠다고 하셨다. 그 기간이 칠십여 년이다. 이것은 변치 않는다. 이것 외에 다른 선지자들이 아무리 감언이설을 하고 이설을 하면서 아, 기간이 짧아졌다 뭐라고 얘기한들 그런 말에 미혹되지 말라고 예레미야는 계속 말해왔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일관되다는 거죠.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길인가를 우리가 제대로 배워야 합니다.
자기 생각을 이미 정해놓고 자기 생각을 따라주기를 바라고 그 생각을 따르지 않게 되면 언제든지 그 뜻을 저버릴 태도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가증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신앙생활 해서는 안 돼요. 그런데 우리가 실제적으로 사는 삶 속에서 이런 일을 참 많이 반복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이미 어떻게 하겠다는 것들을 다 정해놓고 주님의 뜻이라면 이것이 내게 좋게 보이든 좋지 않게 보이든 행하겠다고 말은 하면서도 정작 가는 길은 내가 계획했던 그 길을 그대로 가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을 참 멸시하는 신앙의 잘못된 태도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 그것이 어떤 상황과 처지 가운데서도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우리에게 살 길이고, 그러한 우리의 마음이 진실해야 된다. 거짓되지 말아야 된다. 차라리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하나님, 제 속마음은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 하나님, 제 마음이 하나님의 뜻이 맞지 않는 것이라면 하나님 제 생각을 바꿔주시고 저를 인도해 주세요 라고 기도해야지. 속마음은 결정해 놓고 기도해달라고 요청하고 결국 자기 뜻대로 하는 것은 대단히 하나님을 멸시하는 신앙의 모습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깊이 간직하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참되고 진실하게 하나님을 찾고 섬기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고 그런 신앙의 걸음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불러주시며 또 저희들을 주 앞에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다의 패망 직후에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어졌으며 그러한 참 어려운 형편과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은 선명한 뜻을 분명히 자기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애굽을 의지하지 말 것이며 하나님이 정하신 때만큼은 바벨론 아래 그들이 있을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범한 잘못과 또 여러 상황에 대한 두려움, 그런 것들 때문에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고 말하면서 말하지만 결국은 자신들의 생각을 여전히 따라 고집하며 행하는 당시의 백성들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저희가 하나님을 섬기는 저희의 마음의 깊은 곳에서도 이러한 태도를 많이 보이고 있는 것이 아닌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며 무엇보다도 저희의 마음의 중심을 살피시는 하나님 앞에 저희들이 참되고 진실한 마음과 신앙을 가지고 일관된 그런 신앙 가지고 하나님을 섬겨 살아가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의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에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